예, 우연한 기회가 있었습니다. 지역에 오래 살면서 봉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곳저곳에서 출마 권유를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 새도 바람이 부는 날 둥지를 튼다고 저는 정치 신인으로서 지역에 강하다고 소문이 난 이곳에 도전장을 내밀게 된 것이죠. 관저, 과수원동, 기성동, 도안동이 있는데 이 지역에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이 지역에서 제가 필요한 일을 반드시 하고자 합니다. 저는 10분 도시 프로젝트를 꿈꾸고 있습니다. 10분 도시란 10분 거리에 보육, 의료, 쇼핑, 문화, 체육 등 모든 일상생활이 10분 거리에 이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행복한 도시, 미래가 있는 도시, 건강한 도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후보도 훌륭한 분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젊고 패기 있고 성공한 경험이 있는 시의원 출신으로 상대 후보보다 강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정치를 하려고 하는 사람으로서 시민들이 원하는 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니온스퀘어를 반드시 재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새누리당에서 유니온스퀘어 재추진위원장을 맡게 된 것도 바로 그런 역할을 저한테 주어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전시 의회의 의원이 아닌 시민을 원한 시민의원이 되고자 합니다. 관저, 과수원, 기성, 도안동 지역 주민들께서 원하시는 일을 하겠습니다. 진정한 시민으로서 그 역할을 충분히 해내도록 하겠습니다.